안녕하세요. 아는 언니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에서 미니 파이브로 바꾸고 한 달간 사용한 후기에 대해서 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출시된 지 일 년이 지난 제품으로서 미니 파이브로 갈아타려고 했을 때 주위에서 다 말려서 엄청나게 고민하다가 구입한 제품인데요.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단점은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입니다. 와이파이 육십사 기가 모델을 기준으로 사십구만 구천 원, 아이패드 에어 쓰리 와이파이 육십사 기가 육십이만 구천 원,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십일 인치 백이십팔 기가가 백이만 구천 원으로 처음 태블릿 피씨를 구매하고 싶은데 과연 내가 잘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될 때 다른 애플의 태블릿 피씨들에 비해 아무래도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아이패드 에어와 같은 고성능의 에이 트웰브 바이오닉 칩이 내장되어 있어서 굉장히 빠르게 작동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애플 펜슬 일 세대까지 지원해줘서 가성비가 아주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무게입니다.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의 무게는 와이파이 모델 기준 삼백 점 오 그램입니다. 다른 물건들의 무게와 비교해보자면 단호박죽은 삼백삼십칠 그램, 라면 세 봉지는 삼백팔십 그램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아이패드 생으로 갖고 다니게 되면은 이 두 개의 물건보다 가볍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태블릿 피씨 사용할 때 무게는 진짜 무시 못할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매일 가지고 다녀야 하거나 한 손으로 들고 인터넷이나 이북을 본다던가 유튜브 시청을 하실 때 너무 무거우면 손목이 아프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용 빈도가 떨어집니다. 반대로 제가 이 미니 파이브를 바꾸고 나서는 가벼워서 엄청 수시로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. 물론 이것보다 큰 아이패드도 폴리오 케이스를 사용해서 세워놓고 사용하면 괜찮지만 제가 옛날 사람이어서 그런가 들고 보는 게 되게 익숙하더라고요. 그리고 매일 자기 전 누워서 항상 아이패드를 많이 사용하는데 손에 잡고 사용하기에도 미니 파이브가 가볍고 휴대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프로 삼 세대 사용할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. 세 번째는 이북으로 최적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
요즘 이북으로 책을 읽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북 리더기 가격이 십만 원 중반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고 더 비싼 거는 삼십만 원 이상 정도 합니다. 미니 파이브로도 이북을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한 손으로 가볍게 들고 이북을 보기에 아주 적합합니다. 실제로 이북 리더기랑 크기를 비교해봐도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북 리더기랑 태블릿 피씨를 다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미니 파이브를 구매하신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 번째는 크기입니다. 미니 크기가 가로 백삼십사 점 팔 밀리미터, 세로가 이백삼 점 이 밀리미터로 보통 크기의 여자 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 손에 딱 잡혀서 그립감이 아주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아이패드 파이브가 크기가 작아서 조그만한 가방에도 그냥 쏙 들어가기 때문에 가방에 그냥 넣고 외출해서 카페나 대중교통 이용 중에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애플 펜슬 사용 가능입니다. 애플에게 감사하게도 애플 펜슬 일 세대를 지원해 줍니다. 그래서 어디든 가볍게 가지고 다니면서 간단한 필기나 그림 그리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. 물론 학생들처럼 필기를 많이 해야 되는 경우에는 프로 삼 세대나 에어처럼 더 큰 게 좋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미니 파이브도 생각보다 사용하는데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가방에 쏙 넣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간단한 필기나 그림 그리는 점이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제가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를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물론 출시된 지 일 년이 지난 제품이어서 구매하시는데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미니 포에서 미니 파이브가 나오는데 사 년 정도의 기간이 걸린 걸 생각한다면 지금 사는 것도 그렇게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조금 늦었다 하더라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아주 고성능 칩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서 구매하셔도 크게 후회하지 않고 만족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의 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!